새벽에 이 세미나장으로 오면서 눈이 내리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이 뭐 2월이니까 눈이 오는 게 뭐 그다지 이상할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오시면서 이게 이제 잘하면 올해 마지막 보는 눈일 수도 있겠구나 뭐 이러면서 오셨을 겁니다. 그것이 오늘 눈이 내리는 현상에 대한 적절한 분석이고 판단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이 막 7월이나 8월인데 눈이 온다. 그럼 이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게. 아, 이거 이 세상에 좀 이상 기후가 오나? 그래서 항상 그 사회 현상 내지는 그것이 북한이 될 수도 있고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고 전반적인 추세, 즉 계절에 비유할 수 있는 그 전반적인 추세 속에서 북한이건 남한이건 어떤 현상을 볼 때 우리가 제대로 된 이해를 할 수 있다. 이것이 사회과학을 연구할 때 아주 큰 그 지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대학교 강단에서 강의를 하다가 계급교양에 관한 부분을 한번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한 학생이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북한도 북한 나름으로의 그 뭐 사상이나 이념을 교육시키고 대한민국도 뭐 국민교육 헌장 등등 뭐 나름의 그걸 교육시켜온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그럼 이 학생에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대한민국의 교육과 북한의 뭐 계급교양이라고 불리는 그 교육의 차이점, 의미를 어떻게 해야 이게 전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아까 제가 이 오늘의 눈을 이해할 때 겨울이라는 계절을 먼저 알고 들어가야 되듯이 이 북한 체제의 교육이나 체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보편적으로 국제사회가 인정하는 어떠한 정의, 국제사회가 보편적으로 인정하는 인권이 뭔지에 대한 바탕이 되어 있지가 않으면 말하자면 이 상대주의의 늪에 빠져버립니다. 뭐가 옳은지 뭐가 틀린지 알 길이 없게 돼버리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좋은 발표를 또 들었으니까 제 나름으로 어떤 뭐 이의를 제기하는 의미의 토론이기보다는 그 주변의 모자이크를 좀 채우는 식으로 계급교양이라는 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한 그 지침이 될 만한 배경 지식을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대개 우리가 북한 문제를 얘기할 때 요 틀을 보시면은 이제 제가 표에도 넣어놨습니다만은 요게 이제 흔히 우리가 말하는 우익적 사고입니다. 현실론이라고 제가 구분해 놓은 것이. 흔히 이상론이라고 해놓은 것이 이제 좌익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북한 체제를 어떻게 인식하느냐. 야, 그거 잘못된 나라 아니야. 보편적인 인권을 가지고 봐야지. 민주주의를 가지고 봐야지. 그건 불량국가야. 이러면 이제 보편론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이상론에서는 북한도 북한 나름의 뭐 역사가 있지 않아? 자꾸 이렇게 고정적인 시각으로 보면 안 돼. 뭐 이런. 북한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대개 현실론자들은 강경론을 옹호합니다. 이거 싸워야 돼. 적당히 대화로 하기 어려울걸? 이게 강경론입니다. 이상론은 대화로 해요. 햇볕 정책도 좋잖아요. 이제 이상론입니다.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통일된 국가를 만들어야 되느냐? 대개 현실론자들은 확장론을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의 체제와 이념이 북한으로 확장되는 것이어야지. 이상론자들은 아유 그렇게 일방적으로 하면 되겠어? 서로 좋은 걸 절충해서 같이 가면 좋지 않아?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그리고 이제 요 세 가지가 또렷하게 드러나지 않는 논문이나 어떤 강연, 저술의 경우는 요걸 보면 또 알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북한을 어떤 식으로 쓰고 있는가. 대개 현실론자들은 북한 체제나 통일 문제 뭐 이런 걸 직접적으로 얘기하지는 않더라도 뭔가 이게 북한 체제가 후진성이 있고 뭔가 고쳐가야 될 것이 많다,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측면이 있다는 걸 명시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이상론자들은 상당히 양비양시론을 구사합니다. 뭐 우리도 그렇고 북한도 그런 거 아니야? 에이, 우리나 북한이나 뭐 서로 다를 뿐이지 누가 옳은 건 아니야. 뭐 이제 이런 식의 논법을 구사하는데 대개 지금 크게 봐서 이렇게 우익적 가치라고 얘기할 수 있는 현실론, 이상론. 제가 요 표를 정리해가지고 2015년에 논문을 한 편 발표를 했는데 2000년부터 한 2015년까지 대한민국이 저처럼 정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면 정말 한 번쯤 논문 등재하고 싶은 그런 명망 있는 학술지 두 개를 한 200여 편 되는 논문을 전수조사해가지고 시기에 따라서 이 현실론하고 이상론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추이가 이게 진행되나 봤더니 사실 학자인 입장에서 정말 부끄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파 정부가 들어섰을 때는 우파 논문이 많아요. 현실론 논문이 많습니다. 좌파 정부가 들어섰을 때는 이상론이 많은 거예요. 그럼 이걸 좀 냉정하게 이렇게 뭐 일종의 뭐 자아 비판식으로 제가 학자 입장에서 얘기한다 그러면 학자들이 그때그때 시류에 따라 춤을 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학자들에게 공부를 뭐 가르침을 받는 대학교 학생들이나 그 학자들이 쓴 논문을 읽고 공부하는 후학들이 북한 문제에 대해서 올바르게 못 보는 게 당연한 거예요. 시류에 따라 왔다 갔다 하니까 아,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구나. 그런 아주 그런 측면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계급 교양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적인 인권이 뭔지를 이해해야 하는데 이 인권이라는 단어를 구글에 넣어보면요, 정말 이런 인플레이션이 없습니다. 인권인 것도 없고 인권이 아닌 것도 없는 시대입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보니까 이 1966년에 국제인권규약이라는 것이 유엔에서 채택이 됐는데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인권은 자유권과 사회권입니다. 자유권은 경찰, 군대, 즉 힘을 가진 자들이 나의 사유재산과 내 기본적인 생활을 침해하지 못하게 일종의 안전장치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게 자유권입니다. 예를 들면 길 가다가 경찰 아저씨가 저를 불러 세우면은 대한민국에서는 그럽니다. 아, 바쁜데 왜 불러요? 이럽니다. 자유권이 잘 보장된 나라에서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권인데 내가 아무리 태어나기를 좀 뭐 불편한 몸을 가지고 태어났거나 내가 뭐 똑바로 살지 않았더라도 기본적인 인간으로서의 복지는 국가가 책임져줘야 되겠다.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힘을 가진 자들이 나를 함부로 어찌할 수 없는 안전장치와 다양한 사회 복지와 안전망에 있는 나라, 그게 정상국가인 겁니다. 그렇지 않은 나라는 비정상국가이거나 불량국가인 겁니다.
근데 이러한 이게 1966년에 구체화된 자유권과 사회권 개념을 요때는 이제 말하자면 유엔에서 이걸 표결에 올리게 되면 반대하는 국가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근데 왜 반대하는가 봤더니 첫째는 소련 중심의 그 동구권 공산국가들은 자유권에 반대하는 겁니다. 야, 사유재산이 말이 돼? 인민의 재산이야. 이제 이렇게 우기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좀 웃지 못할 얘기로서 일부 다처제를 시행하고 있는 중동 국가들이 이걸 인정해주질 않는 겁니다. 야, 그 경우에 따라서는 부인이 여럿일 수도 있는 거지 뭐 이렇게 일부 일처제 이렇게 강요할 건 아니잖아. 뭐 웃지 못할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66년에 체계화된 요 인권 개념이 1993년에 이제 비엔나 인권선언으로 이어지는데 이때는 그 당시 171개국이 만장일치로 이걸 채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인권은 우리나라 학자들이 뭐 정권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것과 관계없이 보편적인 것이고 어디 가서 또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오늘날 대한민국에 특히 북한 문제만 나오게 되면 이상한 상대주의의 늪, 무엇이 옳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 토론을 해가면서 절충해야지. 왜 네 생각만 옳다 그래. 이제 이런 늪에 빠지곤 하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 오늘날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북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할 얘기가 많지만은 오늘 그 계급 교양을 올바르게 볼 수 있는 하나의 그냥 그 모자이크를 채운다는 측면에서 이게 북한 인권 관련 통계를 제가 모아왔는데 이게 하나하나 찬찬히 보시면은 Index of Economic Freedom 그랬으니까 이제 시장경제 자유지수입니다. 이게 이제 빨간색이라고 했던 건 꼴찌란 얘기예요. 북한이 꼴찌인 게 세 개 있는 겁니다. 시장경제 자유도가 꼴찌란 얘기는 사유재산을 국가가 보호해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상거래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 Democracy Index 그랬으니까 민주주의 지수입니다. 꼴찌입니다. 이게. 민주주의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말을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선거가 없다는 겁니다. 선거가 있어도 결과가 정해진 선거고 언론의 자유나 정당 설립의 자유가 없다는 겁니다. 또 꼴찌한 걸 Press Freedom Index. 이건 언론 자유. 기자들이 자유롭게 기사를 쓸 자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권의 의지에 반하는 사설을 쓰거나 글을 써서 돌리면 감옥에 가는 겁니다. 그럼 대개 먹고 사는 문제 국가가 완전히 통제하고 있고 민주주의 꼴찌, 언론 자유 꼴찌인 나라가 국민들에게 어떤 교양을 운운하는 자체가 코미디인 겁니다. 계급 교양이라는 것 자체를 그런 식으로 바라보는 것이 저는 보편적인 상식에 맞는 것이라고 저는 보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싱그라넬리 리처드 데이터라고 저처럼 이제 인권 연구하는 사람들이 아주 그 경외심을 가지고 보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건 전 세계 국가들의 그 고문, 재판 없이 처형하고 잡아 가두거나 반체제 인사가 어느 날 실종되는 걸 다 카운트하는 겁니다. 이 연구소에서. 그래서 전혀 발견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수시로 발견되는 경우, 그리고 너무 빈번한 경우로 세 등분으로 나누는데, 북한의 경우는 보다시피, 이 보시면 매우 빈번하게 보고될 때 0, 수시 1점, 거의 보고되지 않을 때 2점인데 북한은 2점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실종, 절차 없는 처형, 정치적 구금, 고문이 광범위하게 이미 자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수치적으로 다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1981년부터 2011년 사이 4개 항목에서 한 번도 2점을 받은 적이 없다. 이 얘기는 보고가 되지 않은 적이 한 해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전반적인 마치 지금 오늘 내리는 눈을 이해하기 위해서 겨울이라는 계절을 이해하듯이 북한에 대한 이런 전반적인 데이터가 없는 상태 속에서 우리가 계급교양의 의미가 제대로 보이지 않을 것이다. 이건 뭐 제가 북한이 아주 행복한 나라라고 이렇게 추앙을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근데 아는 분들은 다 웃었지만은 잘 모르는 학생들은 어 그래? 부탄이 공기도 맑고 그 농경 목축업을 하는 나라니까 행복할 수도 있겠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잘 모르는 학생들은. 근데 아까 살펴본 그 싱그라넬리 리차드 데이터를 보면은 부탄은 정치적 구금이 매우 빈번합니다. 그러니까 까불면 잡아넣는 겁니다. 그리고 2008년 이후부터는 고문이 수시로 자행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공기가 맑고 아무리 평화로운 무슨 목가적인 풍경이 있다 그래도 수시로 잡아다 고문하고 가두는 나라가 행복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국제적인 데이터와 인권이라는 어떤 그 기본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 속에서는 이런 상대주의의 늪에 빠지기가 좋다. 이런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수많은 인권론자들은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야, 나라마다 역사도 다르고 이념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지만 인권에 있어서만큼은 별달리 수정이 필요가 없어. 그냥 유엔과 국제사회가 얘기한 인권을 그냥 수없이 많은 국가들에게 적용해도 큰 문제 없어. 그저 조금씩 조금씩 국가에 따라서 용어나 표현을 좀 손볼 필요는 있을지 몰라도, 그래서 인권이라는 것은 보편적인 개념이라는 걸 이분이 확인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엔 인권교육훈련 선언문이라는 게 2012년에 나왔는데 이게 중요한 부분을 제가 따왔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유엔에서 이 정상적인 국가라면은 교육에 이러이러한 요소가 필요하고 이런 교육이 있어야 돼. 그래서 제가 초록색으로 마크해 놓은 게, 첫째, 교육은 인격과 존엄성에 대한 발전을 지향해야 돼. 그 교육을 받으면 받을수록 존엄성, 인격이 늘어야 돼. 두 번째, 그 사회, 자유로운 사회를 전제로 해야 돼. 모든 교육은. 그리고 그 교육을 받은 사람이 자유롭게 사회 구성원에 참여할 수 있어야 돼. 마지막으로 그 정상적인 교육은 이해, 관용, 우애가 전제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아까 잘 설명해 주신 그 계급교양은 지금 유엔 인권교육훈련 선언문이 얘기한 그 어떤 조건에도 맞지 않는 겁니다. 첫째는 우애와 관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증오와 혐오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격과 존엄성에 대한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교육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학대하고 이런 측면을 볼 때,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공부를 좀 뒤늦게 했습니다만은, 아, 내가 이거를 2013년에 강단에서 내가 이걸 알고 있었다면, 내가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면은, 아, 선생님 무슨 북한도 교육이 있고 남한도 교육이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때 제가 딱 짚어줬을 텐데, 그때 제가 뒤늦게 깨닫고 공부를 한 게 지금 좀 아쉽습니다. 그 학생 다시 만나고 싶은데. 그래서 이 68년도에 이제 이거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저는 제가 선배님들 세대를 만나면은 후배랑 선배를 가르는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너 졸업장에 초등학교라고 찍혀 있어? 아니면 국민학교라고 찍혀 있어? 근데 저는 국민학교라고 찍혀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요때 저는 이제 암기를 하라고까지는 제가 지시를 받진 않았는데 모든 교과서마다 첫 페이지에 요게 있었습니다. 예. 그 보면은 이 국민교육 헌장의 그 내용을 보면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한다 그랬습니다. 자유입니다, 이게. 개개인의 차이점을 인정하는 전제입니다. 저마다 타고난 소질을 인정한다. 그리고 창조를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이렇게 명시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이 국민교육 헌장이 무슨 이념교육이고 무슨 반공을 얘기하는 세뇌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반공이라 함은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기반일 뿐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68년도에 나온 것인데 이것과 다른 게 없지 않습니까? 2012년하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건대 국민교육헌장은 명문입니다. 이것은. 무려 40여 년 이후에 유엔 교육헌장의 이념을 먼저 계승했다고 말할 수 있는 좋은 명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국민교육헌장의 이념을 가지고 방금 전에 들으신 계급교양을 볼 때 우리가 올바른 의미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제가 소개할 것은 학자로서 저의 반성이기도 하고 어떤 문제 제기일 수도 있습니다. 북한 문제를 제가 지금 말씀드린 유엔 인권선언 또는 교육헌장, 전반적인 북한의 상황을 보여주는 정치, 사회, 민생의 통계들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나치게 북한 문제를 객관적으로 적어버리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권력투쟁이 종식되고 무슨 지도자 김일성을 중심으로 단일 지배체제가 구축되고 공고화된다고? 좋은 얘기 같지 않습니까? 앞뒤 얘기를 자르고 얘기하니까. 경제적으로 사회주의 건설 촉진을 위해 전개된 대중동원 천리마 운동의 결과 비약적인 경제성장을 하였다. 이렇게 적어버리면 이게 60년대에 북한이 자주라는 개념을 왜 들고 나왔는지를 분석한 어떤 논문인데 앞뒤 얘기를 다 잘라놓고 이렇게 쓰게 되면 상당히 객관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상 이건 왜곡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 경우는 이겁니다. 어떤 학자가 써온 논문에 제가 일부를 갖고 왔는데 북한의 주체사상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냐라고 물었더니 그 주체사상 나쁘다고 하지 마. 주체사상의 카리스마를 해치지 않으면서 바람직한 형태로 갈 수도 있잖아.
대한민국이 민주화되는 것처럼 북한의 민주화 운동도 뭔가 그 내부에서 민중 봉기가 일어나거나 또는 외부의 압박을 통해서 북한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만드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그랬더니 그러한 방법은 너무나도 위험한 것이며 오히려 끔찍한 귀결로 이어질 수 있다. 바로 이게 제가 말씀드린 상대주의의 늪입니다. 어느 한쪽이 옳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게 늪에 빠져 있는 것이죠. 현재 우리 사회와 문화가 과연 그렇게 북한보다 잘났나? 이렇게 쓰고 앉아 있는 겁니다. 정상적으로 등재되는 학술지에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힘주어 얘기했던, 강조했던 부분에 대한 이해와 어떤 배경이 없는 상태 속에서 후학들이 이런 논문에 무차별적으로 노출되면 북한이 옳다고 말할 수 없고 남한이 옳다고 말할 수 없고 양비양시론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건 한겨레 신문이 20년 전에 낸 기사입니다. 계급교양을 이렇게 보도하는 겁니다. 앞뒤 다 자르고 이것이 유엔 헌장이 얘기한 인권, 유엔에서 얘기한 교육의 바람직한 방향 이런 것들은 다 빼고 철저하게 그냥 냉정하게 객관적으로만 적는 겁니다. 지주 자본가 계급을 미워하고, 그렇지, 지주 자본가 계급을 미워하는 사람도 있겠지. 자본주의 제도를 반대하며 노동계급의 이익을 옹호하고, 노동자들의 이익을 옹호한다네? 그럼 약자를 도와주는 거네? 사회주의 전치물을 수호하는 노동계급의 계급의식으로 무장하기 위한 교양, 교양? 교양 강의? 당연히 알아야 될 상식 같은 건가 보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토론에서 꼭 하고 싶은 얘기는 계급교양은 그 유엔이 얘기한 국제사회 171개국이 93년에 합의한 국제인권의 개념에도 배치될 뿐더러 국제적으로 올바른 교육이 어떤 것이라는 그 합일된 어떤 합치된 의견에도 상당히 그 증오와 폭력을 가르친다는 측면에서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의 무슨 국민교육 현장이나 대한민국의 그 여태까지의 그 교육 방침과 그 북한이 지금 하고 있는 계급교양이라는 것을 그 선과 악을 분명히 구분해서 후학들에게 좀 가르쳐야 되겠다. 이게 첫 번째 저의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재밌는 걸 봤는데 아까 그 계급교양의 그 북한 문건을 설명해 주실 때 보니까 여태까지 무너져가는 어떤 계급 또 무너져가는 조직이 자발적으로 무너지는 경우는 없다. 이렇게 얘기해서 이게 좀 인상적입니다. 그 얼마 전에 북미 정상회담 이제 2차 북미 정상회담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저렇게 뿔 달린 늑대로 묘사를 하고 그렇게 이리 때 승냥이로 묘사를 해서 가르쳐 와놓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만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어깨를 툭 치더라고요. 그러면 그렇게 40, 50년간 계급교양을 해왔는데 이제 무너질 때가 멀지 않았구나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무너지는 자가 스스로 내놓는 일이 없다면 그럼 우리도 그럼 북한이 무너져가고 있는 이 마당에 우리도 더 힘을 모아서 강하게 좀 몰아붙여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